그렇습니다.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왜 복일까요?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필요한 것을 공급받고 채움을 받고 은혜를 받기 때문이지요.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. 오늘 말씀에 보니까 솔로몬이 이야기해요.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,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잘 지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내가 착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오래 신앙생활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지요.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러면서 그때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되기 때문에